가방! 가방! 이게 샤넬이야? 어떤 거? 이거 어때?
아이, 검색은 좀 아니지.
이거, 이거, 이거 사자, 이거.
그런 그런 게 낫겠다.
오케이, 이거.
不准偷拍我！
어?
不准偷拍我！
어?
不准偷拍我！
포즈터 파이브?
想多了。
<laughs>
我都知道是什么，你也都不知道啊！
카메라.
这摄像机懂吗？摄像机。采访摄像机。我就笨了，电脑。
뭐, 뭔 말하는지 모르겠고. 어우, 백팔십 원. 어디 갔지, 다? 다 어디 갔어? 어, 여기는 야시장 같은데, 뭐야? 어, 여긴 꼬치 파네, 꼬치. 어우, 엄청 맛있겠다. 꼬치가 엄청 맛있겠어. 어, 이건 뭐지? 아, 이거 코코넛 같다, 이건. 어, 이거는, 어, 이게 뭐지? 어, 닭, 닭발, 닭, 어, 어우. 어, 여기 짝퉁 시계다, 여기 짝퉁 시계. 어, 시계 좋네. 짝퉁 시계. 아, 여기가, 여기 청바지 파는 데네, 여기. 어. 오. 여기도 시계 파는 데네. 아니, 아니. 어, 여기 밤도 팔고.
네. 네. 저기 스카프 사러 왔는데? 스카프. 아까 거기. 어, 거기 길가에 있는 거. 어디에? 아, 스카프? 간판? 어, 나 못 찾았는데? 내가 글리 갈게요. 아니, 내가 지나갔나 봐. 알았어요. 글리 갈게요. 예. 와, 정신이 없다, 여기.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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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정신이 없어. 어디 있지? 스카프 파는 데가? 없는데. 스카프 파는 데가 어딨다 그러지? 오십 원짜리라며. 아우. 여기, 어우, 정신이 없어. 어딨어, 스카프? 우와. 저기 있네. 오케이. 왔어, 여기. 어, 왔어. 없었다는 데가 없어. 아까 오십 엔짜리 어딨어? 아까 오십 엔짜리. 얻은 거. 이거 어때? 이거, 이거, 이거 사자, 이거.
자, 그런, 그런 게 낫겠다.
오케이, 이거.
어.
저녁 먹으러 갑니다, 저희는. 아, 여기는 가게들이 좀 상점화되어 있는 가게들이네. 응? 상점화되어 있는 가게. 막 부딪혀, 막. 어, 어디로 건너가는데?
광저우 시내 같은데 오토바이가 엄청 많아. 그냥 질서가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복잡해서 이거 어디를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아우.
呃，欧巴，
아, 왜 그래? 뭐, 아니야, 안 가, 아니야.
뭐 아니야, 뭐, 뭐야.
<laughs> 어, 여기가 그런 데네. 응? 여기가 그, 가짜, 아, 상가네. <laughs> 음, 아우, 이게 뭐, 응? 이렇게 많네, 여기. 신발 가게. 신발은 엄청 많네. 여긴 군복. 아우, 캐리어 많네. 좀 더 디테일한 짝퉁집으로 가네. <laughs> 와, 시장에 정말 사람 많다. 우리 동대문 시장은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 오, 국제적으로 노네. 에? 어휴. <laughs> 머플러 파는 데를 한번 가볼까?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머플러. 어? 머플러 하나 살까? 아, 근데 에스컬레이터가 좀 빠르네. 조금 빠른 것 같아.
진짜 안전한 사람이라 참.
아, 우리 거보다 조금 빨라요. 그 여기는 백화점. 어우.
Hello, a copy. Hey, close, 四 Hey, how are you?
어휴.
Looking away.
아, 어디로 가야 돼?
Here.
아니, 아니, 아니야. 애들이 이제 짝퉁 찾으면, 그럼 왕창 바가지 씌우는 거 아니야, 또. 어. <laughs> 아, 왜 젊은 애들이 꽤 있네. 어? 어. 여기 양말. 양말을 그냥 쫙 하네, 진열해 놓고. 어. 정신이 없다. 그래도 옷 사러 많이 오네, 여기는.
여기가 메인이 여기, 여기는 좋고.
음. 여기서 옷 사 입을 일 있어? <laughs>
아니, 시계가 부러워. 한번 가볼까?
아, 시계가 이 위에요?
위에 이쪽에 있다고. 원래 아크타리는 지금 있어.
아, 올라가 봐, 올라가 봐.
여기 아니면 아무도 없어.
아, 아는 사람 없어.
그냥 한국에 뭐 쇼핑거리다 생각하고.
<laughs> 저기 스카프, 있- 스카프 있나 봐봐, 스카프.
여기는 신사, 숙녀 전문이네, 여기. 네, 스카프 찾기, 이제. 목적지가, 목표물이 하나 정해졌으니까, 음. 없다.
它没有颜色，没有颜色太太太丑了。今天可以，圣诞节给你可以去带穿去澳门。
아니, 좀 이따 자리에 앉아서 생방이나 찍어야 되겠다. 씨. 어, 여기가 옥상 포토존이라는데, 뭐, 아직 뭐가 뭔지 모르겠네. 어, 사진도 많이 찍네. 응? 여기서. 뭐 용도가 뭔지 모르겠는데 영화를 찍는 건지. 네. 근데 젊은 친구도 찍네, 저렇게. 복잡하기는 진짜 어, 엄청 복잡하네. 뭐 차하고 같이 다니면서, 응? 엄청 복잡해, 엄청. 응? 그 짝퉁 시장이라는 곳입니다. 길을 잃어서 일행 찾을 때까지 여기 기다립니다. 자, 저녁인데 아직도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